여러분, 저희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어, 저희가 팬사인회를 하는데요. 팬사인회 시간이 정해졌어요. 그래서 어, 그거를 공지를 드리려고 합니다, 여러분. 저희 러너꽃빈은 팬사인회를 토요일에도 진행을 하고 일요일에도 진행을 하는데요. 토요일에는 한 시부터 두 시까지 딱 백 분만 한다고 해요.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건가 봐요. 그래서 딱 백 분만, 어, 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한 시에서 토요일 한 시에서 두 시까지 팬사인회를 하고 나서 저희 이제 게임관에서 하는 무대는 세 시 공 여기 밑에 자막으로 <laughs> 밑에 자막으로 써드릴 거고요. 일요일에는 저희가 메인 무대를 세 시 십오 분부터 네 시까지 해요. 네 시까지 해서 네 시에 그 무대가 끝나고 나서 바로 한 네 시 십 분 정도부터 팬사인회가 시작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일요일에도 동일하게 백 분. 그래서 저희가, 어, 팬사인회 할 때, 어, 그 오시는 백 분에게 저희 이제 뭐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따로 기념품이랄까? 어, 그런 거를 좀 준비를 할까 하거든요. 그래서 토요일 백 분, 일요일 백 분께는 그거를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. 토요일은 무대 저, 무대 하기 전에 팬사인회를 시작하고요. 일요일은 무대 끝나고 나서 시작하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. 다이아 페스티벌에서 만나요.